씨름하는 쥐. 일본의 북쪽 지방에서 내려오는 이야기예요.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가난하지만 마음씨가 고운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늘 그랬듯 나뭇가지를 모으러 산에 갔어요. 할아버지가 열심히 나뭇가지를 자르고 있을 때 영치기 영차! 영치기 영차! 어디서 힘껏 힘을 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아버지는 궁금해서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봤어요. 몸이 통통하고 커다란 쥐와 바짝 마르고 작은 쥐가 씨름을 하고 있었어요. 하키오이 노코타 시작! 커다란 쥐가 작은 쥐를 휙휙 내던져요. 한 번 더. 작은 쥐는 흐느적대면서도 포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역시 휙휙. 커다란 쥐는 튼튼하고 강해요. 강해. 작은 쥐는 비실비실하고 약해요. 약해. 아무리 해도 커다란 쥐가 이겨요. 가만히 지켜보던 할아버지가 중얼거렸어요.
저 비실비실 쥐는 우리 집 쥐잖아. 그럼 저 토실토실 쥐는 누구지? 아, 아랫마을 부잣집 쥐구나.
할아버지는 집에 돌아와 할머니한테 산에서 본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군요. 먹은 게 없으니 힘이 난리가요.
할멈, 우리 집 쥐한테 떡을 먹여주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네요. 떡을 만들어서 우리 집 쥐에게 힘을 줍시다. 둘은 설날을 위해 아껴둔 귀한 찹쌀을 불려 뜨거운 김에 푹 쪘어요. 그리고 절구와 떡매를 가지고 와서 떡매치기를 시작했어요.
콩닥, 콩닥, 콩콩닥.
먹으면 힘이 불끈 나는 떡.
콩닥, 콩닥, 콩콩닥.
두 사람은 정성껏 만든 떡을 쥐구멍 앞에 놔두었어요. 쥐는 떡을 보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웬일이야? 쌀 한 톨 안 보이던 집에서 떡이라니. 배가 몹시 고팠던 비실비실 쥐는 떡을 오물오물 맛있게 먹었어요. 떡에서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소중한 떡, 따끈따끈 따끈해, 푹신푹신 부드러워, 쫄깃쫄깃 맛있어. 비실비실 쥐는 눈 깜짝할 사이에 그릇에 담긴 떡을 다 먹고서는 구멍 너머로 외쳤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맛있는 떡 잘 먹었습니다. 다음날 할아버지가 산에 갔는데 영치기 영차!
영치기 영차!
이날도 쥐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핫키요이 노코타 시작! 세상에 깡마른 집 쥐가 자기보다 열 배 커 보이는 부잣집 쥐를 휙휙 내던지고 있었어요. 비실비실 쥐는 강해요. 강해. 토실토실 쥐는 약해요. 약해. 토실토실 쥐가 휘청거리며 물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강해진 거야?
우리 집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아주 맛있고 힘이 나는 떡을 만들어주셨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우리 집 주인은 부자지만 아주 구두쇠거든.
너에게도 먹여주고 싶은데 우리 집은 가난해서 어려울 거야. 그 말을 들은 할아버지는 토실토실 쥐에게도 떡을 먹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와서 그 이야기를 하자 할머니가 말했어요. 설날을 위한 귀한 쌀이지만 어떻게든 해봅시다. 두 사람은 다시 장단에 맞춰 떡 메치기를 시작했어요.
콩닥 콩닥 콩콩닥.
먹으면 힘이 불끈 나는 떡.
콩닥 콩닥 콩콩닥.
둘은 빨간 자투리 천으로 샅바를 두 개 만들어 떡과 함께 쥐구멍 앞에 두었어요. 마침 놀러왔던 토실토실 쥐가 떡을 보자 신이 나서 외쳤어요.
떡이다! 만세!
토실토실 쥐와 비실비실 쥐는 싱글싱글 웃으면서 사이좋게 떡을 나눠 먹었어요. 토실토실 쥐가
따끈따끈 따끈해!
하면 비실비실 쥐도 푹신푹신 부드러워 했어요. 둘은 길게 늘어진 떡을 파먹으며
쫄깃쫄깃
맛있어 라고 동시에 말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맛있는 떡 잘 먹었습니다.
토실토실 쥐는 감사한 마음을 전하려 고개를 숙여 인사한 후 부잣집에서 가져온 금화를 한 장 놓고 갔어요. 다음 날도 할아버지는 어김없이 산에 올랐어요.
영치기 영차!
영치기 영차! 멀리서부터 힘찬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궁금해서 빠르게 달려가 지켜보는데 힘이 붙은 둘은 좀처럼 승부가 나지 않아요. 할아버지는 나무 뒤에서 손에 땀을 쥐고 시합을 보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오늘은 내가 심판을 볼게
하며 뛰쳐나왔어요.
핫키요이 도코타 시작! 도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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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힘내라. 누가 이길까? 이렇게 재밌는 씨름 시합은 본 적이 없어요. 그 후 할아버지는 쥐들의 씨름을 보고 싶어서 가끔 맛있는 떡을 준비했어요. 그때마다 부잣집 쥐가 그 말을 들고 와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생활은 점점 나아졌어요. 그래서 둘은 여러 가지 다양한 떡을 만들어줄 수 있게 되었지요. 달콤한 팥소 찹쌀떡, 고소한 콩가루떡, 쌉쌀한 쑥떡, 짭짤한 김말이떡, 분홍색 예쁜 벚꽃떡, 꼬치에 꽂힌 간장경단 모두 다 아주 맛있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두 마리의 쥐를 자식처럼 예뻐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